물만 시켰는데 일단 만 원이 넘어. 과 비교했을 때 굉장히 불편한 점이 많죠. 여기 페이가 진짜 높아요. <laughs> 진짜 높아요. 삶의 질 자체는 굉장히 높다는 게 느껴져요. 유럽하면 세금이 굉장히 높다고 생각하시잖아요. 기본으로 삼 개국어 이상을 하는 데 비해 지금 이 나라는 나랑 맞는 게 많이 없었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랜만에 스위스 같은 인트로인데 제가 스위스 산지 이제 약 일 년 정도 됐더라고요. 그래서 스위스 일 년 이민 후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살짝 좀 신경이 쓰이는 게 뒤에 공사장이 있어요. 이 크레인이 있어서 제가 최대한 가리고 싶어가지고. 여튼 여기는 루가노라는 곳이고요. 스위스의 이제 남쪽에 이탈리아랑 근접한 이탈리아 파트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스위스가 크게 뭐 독일어권 파트, 뭐 이탈리아권, 프랑스권 이렇게 크게 세 가지로 나뉘는데 이제 독일어권은 말 그대로
독일과 근접한 위치에 있으며 독일어를 쓰는 곳이고요. 여기는 이탈리아랑 근접하고 이탈리아어를 쓰는 곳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일 년 후기를 위해서 스크립트를 써왔거든요. 일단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 저는 스위스에 뭐 직업적인 이유라거나 뭐 학업적인 이유로 온 건 아니고 남편이 스위스 사람이어가지고 아직은 나이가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또 새로운 도전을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서, 그리고 남편은 한국 문화에 대해서 많이 알고 있지만 저는 스위스에 대해 그렇지 못한 점들이 있었으니까 그러면 내가 한번 가서 살아보겠다 이렇게 약 일 년 정도 고민을 한 끝에 스위스에 와서 살고 있습니다. 저는 스위스에 이렇게 완전 이민 오기 전에 딱 두 번 왔었던 것 같아요. 처음 남편이랑 데이트를 시작하고 나서 몇 년 뒤에 아마 코로나가 되게 심했을 때 제가 이직을 하는 타이밍에 한번 놀러 왔었고, 이게 딱 두 번 제가 스위스에 왔었는데 저는 사실 오기 전에도 그 여행을 왔을 때도 정말 제 스타일이 아니라고 생각했어요. 사실 한국 분들 중에는 스위스 진짜 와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 진짜 많고 막 되게 좋아하시는 분들이 진짜 많잖아요. 근데 저는 어려워서 그랬었는지 자연에 크게 관심이 없는데 특히 여기도 산이야. 저는 바다파거든요. 부산 출신이 완전 바다파인데 여긴 바다 없는 호수, 산? 일단 제 스타일 아님. 크게 로망이 없었던 것 같아요. 저는 영국에서 어학연수를 했었는데 그때 처음 해외에서 살았던 거거든요. 근데 느꼈던 게 제가 아, 나는 날씨가 안 좋은 나라, 음식이 맛없는 나라, 그리고 물가가 비싼 나라, 이 세 가지는 나랑 안 맞다. 정말 안 맞다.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이 나라는 다 가지고 있어요. 어쩌다 보니까 스위스에 오게 된 거죠. 물가가 비싼 것도 알고 있었고 날씨가 영국처럼 왔다 갔다 하는 곳인 것도 저는 알고 있었고, 그리고 음식도 사실 스위스 음식 하면 뭐가 생각나세요? 퐁듀 말고 생각나시는 거 없으실 거예요. 아마 한국 분들은. 그런 이미지, 심지어 치즈도 못 먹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 각오를 하고 왔어요. 이 여기서의 삶이 진짜 쉽지 않을 것 같다. 근데 남편이랑 남편 부모님 계신 거 말고는 이게 크게 메리트가 없고, 아 뭐 근데 잘 사는 나라는 거라는 거에 안도를 하고 오기는 했었죠.
이천이십사 년 시월에 제가 스위스에 왔는데 저희가 사는 곳이 주크라고 독일어권 취리 굉장히 근처에 있어요. 공항이랑 취리 근처에 위치한 작은 도시인데 제가 바로 호수 앞쪽에 살고 있거든요. 한 달 내내 아침에 눈을 떴을 때 앞이 안 보였어요. 호수 앞이고 안개가 굉장히 자주 껴요. 근데 구월 이후부터 스위스가 날씨가 진짜 안 좋아지는데 한 달 내내 구름인지 안개인지 껴가지고 밝은 하늘을 본 적이 없는 거예요. 첫날에는 되게 신기했어요. 오, 정말 내가 구름 속에 있는 것 같다. 둘째 날, 어, 아직도 이러네. 셋째 날부터 급격히 사람이 <laughs> 우울해지면서 야, 여기서 어떻게 살지? 이렇게 날씨도 구린데 또 해가 되게 빨리 져요. 몇 시쯤 지지? 여섯 시, 일곱 시? 그래서 어, 조금 힘들었어요. 날씨가 너무 안 좋고 햇빛을 볼 수가 없어서.
근데 이거는 스위스 온 대부분의 사람들이 겪는 문제고 심지어 스위스 분들 중에도 비타민을 꼬박꼬박 복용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날씨가 첫 번째로 충격적이었고 굉장히 힘들었던 것 같아요. 두 번째 빼놓을 수 없는 게 바로 물가인데요. 스위스 하면은 진짜 물가가 비싼 나라로 유명하잖아요. 저도 알고 있었거든요. 비싼 거 당연히 알고 있지. 근데 이렇게 비쌀 줄을 몰랐어요. 그게 너무너무 충격적이었는데 일단 식당에 가서 식, 어, 식사를 하시는 거는 어, 굉장히 비싸다는 걸 아셔야 될 것 같아요. 한국처럼 물이 무료로 나오진 않으니까. 근데 일단 병을 시킨다는 원칙하에 그러면 물값이 지금 천칠백 원 기준으로 만 오천 원 정도 하는 거예요. 나는 한국에서 물을 공짜로 늘 먹다가 식당에서 심지어 그냥 물도 아니고 보리차 같은 걸 공짜로 먹다가 스위스 와서 물을 시켜야 되는데 일단 아무것도 안 시키고 물만 시켰는데 일단 만 원이 넘어. 그게 너무너무 충격적이잖아요. 아무리 이 사람들이 돈을 많이 벌어도 물값이 만 원? 이런 물장사가 어딨나. 일단 점심 식사를 하러 가면 이십 프랑대가 가장 적정 금액인 것 같아요. 하나의 메뉴? 그러니까 저녁보다 좀 더 저렴하게 파는 메뉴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그 메뉴가 약 음, 주로 한 이십 프랑에서 삼십 프랑 사이 정도인 것 같아요. 식당에서 먹었을 때. 음료 빼고, 음료 빼고 한 점심 금액은 한 요 정도가 적정선이다. 그 빅맥 지수, 스타벅스 지수라고 하는데 이게 둘 다 일 등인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맥도날드에서 밥을 먹으면 한 이, 삼만 원씩 나오고, 그러니까 늘 이 정도 금액이 적정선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물가가 너무너무 충격적이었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장바구니 물가는 저렴한데 이건 제가 영상에서도 몇 번 보여드려서 아실 거예요. 한국보다 저렴하거나 비슷한 수준인 것 같아요. 뭐 예를 들어서 제가 뭐 호박 몇 개, 뭐 감자 몇 개 이렇게 집었을 때는 일 프랑? 일 프랑대? 그게 뭐 천, 이천 원도 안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 그리고 과일이 한국은 되게 비싼 데 비해 여기는 과일이 너무 싸요.
외식 비용이 굉장히 비싼 거에 비해 또 장바구니 물가는 굉장히 저렴하다 보니까
요리를, 요리를 아주 미친 듯이 하게 됩니다.
저는 원래도 한국에서 요리를 하는 걸 좋아했어요. 근데 한국은 사실 요리를 하려고 하면 그게 좀 더 취미의 개념이었던 것 같아요. 왜냐면 밖에 나가면 굉장히 다양한 식당들이 굉장히 괜찮은 가격에 또 가격대도 굉장히 다양하잖아요. 이 맛의 기준이 굉장히 높아서 이 웬만한 식당에서 맛없다라는 인상을 받기는 사실 쉽지 않잖아요.
만족을 못하는 경우는 있어도 가성비가 조금 아쉽다 이런 경우는 있어도
식당에 맛이 없어서 화가 난 적은 <laughs> 많이 없는 것 같은데 스위스에서는 매일매일 화가 납니다. 심지어 그렇게 레스토랑 비용이 비싼데 불구하고 맛의 기준이 사실은 굉장히 높은 편은 아닌 것 같아요.
독일을 까는 건 절대 아니고 스위스를 까는 것도 절대 아닙니다.
하지만 이제 독일에 사시는 교민분들이 정말 독일 음식 맛이 없고 먹을 게 없고 우울하다 이런 얘기를 굉장히 저는 많이 봤어요. 스레드에서도 인스타에서도. 근데 그렇다면 스위스는 과연 더 나을까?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굉장히 음식의 그 문화가 비슷한데 조금 차이점이 있다면 뭐 치즈를 좀 더 많이 먹는 정도? 여러분 치즈를 주식으로 많이 먹을 수 있, 있으신가요? 여기 사시는 분들은 뭐 퐁듀 겨울에 맨날 자주 해먹고 하시던데, 어, 근데 일반적인 한국인이 생각했던 밥이라는 느낌에서는 좀 많이 벗어나 있고, 여기서 먹는 음식들이 굉장히 단조로워요. 제가 느꼈을 때는 뭐 그 돈가스 같은 슈니첼, 그리고 거기 안에 치즈 넣은 꼬르동블루, 스테이크. 근데 스테이크가 이 나라의 고유 음식이라고 말할 수 있는 건 솔직히 아닌 것 같거든요. 그리고 감자튀김 겁나 많이 먹어요. 근데 그래서 맛있는 맛이 끝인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집에서 하는 거나 맛이 크게 차이가 나진 않는데 집에서 요리하는 거에 비용이 열 배 이상은 내야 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요리를 굉장히 많이 하게 되고 실력이 무럭무럭 성장을 해서 거의 장금이가 지금은 되어가고 있습니다.
뭐 삼계탕도 끓여 먹고 뭐 비빔밥에 나물 무침에 또 뭐 속보리찜 이런 것도 해 먹고 국밥도 해 먹고 혼자 짬뽕도 해 먹고 막 온갖 걸 다 해 먹었어요.
일 년이 지나고서 좀 느낀 것들이 있는데
단점, 물가, 날씨, 음식 이 삼 대장.
이 친구들은 극복 가능한 방법이 있더라고요. 날씨가 구리면 여기로 오십니다. 스위스 분들은. 스위스는 이렇게 나라가 유럽 가운데 있다 보니까 조금 날씨가 안 좋으면 남부를 가요. 이탈리아 파트에 가면 이렇게 날씨가 좋다거나 아니면 좀 더 내려가면 삼십 분 더 가면 이탈리아거든요. 그럼 이탈리아를 간다거나 아니면 날씨가 좋은 지역을 그냥 찾아가세요. 이탈리아 파트를 가볼까? 아니면 이탈리아를 갈까? 독일을 갈까? 오스트리아를 갈까? 뭐 이런 옵션들이 굉장히 쉽다는 점. 그래서 저도 지금 반차 내고 주말 껴가지고 지금 여기로 온 거거든요. 근데 반차만 내면
사실 파리도 갈 수 있고 프랑스도 갈 수 있고 어, 이탈리아도 갈 수 있고 독일도 갈 수 있고 굉장히 많은 나라를 갈 수 있다는 점.
그 날씨가 안 좋은 곳을 떠나는 방식으로 이 날씨를 극복하고 계셔서 이렇게 <laughs> 극복해서 살면 됩니다. 아니면 이 구름 뚫고 올라가요. 그 곤돌라 타고. 제가 스위스에서 들었던 말 중에 제일 어이없는 거였는데
날씨가 안 좋아서 내가 너무 우울해 이렇게 주변 친구들한테 말했거든요.
친구들이 그럼 산 위를 올라가.
그 날씨 안 좋은 그 건을 뚫고 이제 해나는 곳으로 갈 수가 있기 때문에.
두 번째, 물가. 물가는 제가 할 얘기가 굉장히 많은데 사실 일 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전체적인 물가는 굉장히 비싸다고 여전히 느끼는데 제가 이게 가능하다고 생각을 한 이유가 여기 페이가 진짜 높아요.
페이가 높은 건 알고 있었거든요. 근데 <laughs> 진짜 높아요. 특히 이게 한국 돈으로 환산하면 말도 안 되게 커지긴 해요. 왜냐면 지금은 일 프랑이 천 원이 아니라 천칠백 원이 넘었기 때문에 물가가 높은 만큼 페이가 굉장히 높아서 충분히 상쇄가 되는 정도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임금이 높기 때문에 당연히 서비스하는 사람이 있는 곳에는 굉장히 물가가 비쌀 수밖에 없고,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레스토랑 가격도 올라가고 약간 요런 흐름인 것 같아요. 내가 많이 내는 만큼 내가 많이 받으니까. 그래서 요런 부분도 사실 내가 돈을 벌면 큰 문제가 없다. 근데 무직이었을 때는 굉장히 예, 쉽지 않죠. 밥 한 번 먹었는데 점심 먹으면 한 오, 육만 원 나가고 저녁 먹으면 십만 원 훌쩍 넘어가는 게 아끼려고 해도 그 정도 나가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굉장히 어렵지만 돈을 버는 방법으로 해결은 가능하다. 경제활동을 한다. 음식은, 음식은 극복하는 방법이 굉장히 간단해요. 그냥 내가 요리를 하면 됩니다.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요리를 하는 방식으로 다들 극복을 하고 있고, 아니면 주말에 이제 다른 나라 여행 가서 뭐 다른 지역 여행 가서 먹고 온다. 약간 요런 식으로 다들 극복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현재까지 일 년 살면서 느낀 전체적인 후기는 어, 굉장히 저는 만족을 하고요. 전체적으로 삶의 질 자체는 굉장히 높다는 게 느껴져요. 왜냐면 기분이 안 좋은 일이 있을 때 밖에만 나가도 이렇게 막 알프스 산 있고 호수가 있고 이렇게 자연과 굉장히 어우러지는 환경이다 보니까 제가 한국에 있을 때보다는 덜 조급해하고 굉장히 릴렉스 하려고 한다는 점이 굉장히 저는 마음에 들었고, 어, 제가 외국인으로서 여기 일 년 가까이 살고 있다 보니까 이 나라가 언어를 독일어도 하고 프랑스어도 하고 이탈리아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또 영어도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나라에 사는 사람들은 기본으로 삼 개국어 이상을 하는 데 비해 저는 지금 할 수 있는 언어가 한국어랑 영어밖에 없다 보니까 제가 현실적으로 직업을 찾는 데는 굉장히 큰 제약이 있고, 그래서 제가 극복을 하는 게 조금 더 어려운 것 같아요. 특히 직업을 찾거나 이 문화에 녹아들기에는. 이건 그냥 지금 제 개인적인 이야기이고, 전체적으로 느꼈을 때는 음, 사실 돈 많이 벌고 근교 여행 자주 다니면서 자연과 어우러져서 사는 이 삶이라는 것 자체가 굉장히, 음, 한국과는 많이 다른 점인 것 같습니다. 한국과 비교했을 때 굉장히 불편한 점이 많죠. 서비스나 뭐 이런 게 공공기관의 서비스라던가 생활의 편리함, 우리는 다 앱으로 하고, 근데 여기는 직접 가야 되고 종이 아직도 챙겨야 되고 포스트함을, 그 우편함을 한국에서 진짜 잘 안 봤어요. 근데 여기는 매일매일 체크를 해야 돼요. 왜냐면 모든 인보이스나 모든 저에 대한 그런 돈을 내라는 연락이 다 거기로 오기 때문에. 그런 의미에서 굉장히 아날로그적인 게 좀 답답하긴 하지만 또 유럽 국가에서 온 다른 친구들은 또 스위스 정도면 굉장히 선진화돼 있어서 만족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굉장히 상대적이라고 느꼈어요. 체크아웃 시간이 다 돼가서 이제는 나가봐야 하겠지만 이렇게 간단하게 제 일 년 후기를 말씀드리자면, 전체적으로 만족은 하나, 내가 다른 인종이고 다른 언어를 쓰고 있다라는 점에서의 어려움이 있다. 근데 이건 어느 나라든 마찬가지일 것 같아. 해외에 산다면.
음, 돈을 빨리 벌고 싶다. 왜냐면 많이 주기 때문에. <laughs> 이렇게 세 가지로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간단한 영상이 스위스에 올 계획이 있으신 분들 아니면 스위스의 삶이 궁금하셨던 분들께 도움되기를 바라고, 지금은 진짜 간단히 저의 일 년 후기를 말씀드린 거고 조금 더 저는 체계적으로 한번 올려볼 생각이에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특히 유럽 하면 세금이 굉장히 높다고 생각하시잖아요. 제가 사는 곳은 아니면 스위스는 한국과 그닥 다르지가 않습니다. 근데 이게 제가 일반화해서 말씀을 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이런 영상은 제가 따로 조금 더 전문적인 지식을 갖고 나면 한번 찍어, 찍어보도록 하겠고, 혹시 이거 말고도 궁금하셨던 점, 제가 누락한 얘기가 있다면 댓글로 편하게 알려주시면 제가 그것도 반영해서 한번 이 탄으로 아니면 다른 시리즈로 한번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안녕! 마지막으로 보여드리는 저희 호텔의 view입니다.